저기야? 아, 다 적이야? 각개전투야? 좋아. 그렇게 나온다면 나도 생각이 있어. 양손으로 이렇게 찔 수도 있네. 이렇게. 야. 딜이, 오! 오? 아, 그냥 가지 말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 아이씨. 이렇게. 아, 말 말고요. 아, 짜. 이걸 막아, 여기서? 그래. 아, 말 말고요. 그래. 아, 140. 4명이니까 두 번 이기면 되나? 아, 이렇게 소수일 때, 나 1대1일 때 활 뜨면 어떡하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미쳤나봐. 아, 뒤질 뻔했어. 잠깐만, 잠깐만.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비켜, 비켜, 비켜. 얘야, 얘야. 방패 내놔. 방패. 방패. 방패 내놔. 방패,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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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방패. 활을 버리고. 방패, 방패. 기병창. 말을 타. 어디서? 분명 내, 쟤다, 쟤다, 쟤다. 쟤다, 쟤다, 쟤다. 아. 너잖아. 그래. 이거지. 이번 한 토너먼트. 아! 1대1인데 잠깐만. 1대1인데 이건 심했잖아. 자, 자, 자. 와리가리 해야지. 예. 호구였어. 우승인가 내가? 도전과제 4,000원 얻었네요. 아, 4,000원 개꿀. 아, 초반이었으면 진짜 좋았겠다. 초반은 뭐 스펙이 안 돼서 못 모으겠지만. 어디 가볼까? 무역하자, 무역. 아니, 무역할 만한 지금 그 정도 아니고 장비를 봐야지. 시장, 방어구. 아, 애매하단 말이야. 판금은 아직 아니야. 중보병? 아직 아니야. 판금을 살 만큼 돈의 여유가 없어요. 일단 제 장비입니다. 제가 입을 거. 병사를 싹 다 해서 3,000. 궁병, 저격병, 경보병, 중보병, 근위병. 깜짝아. 아, 깜짝아. 야.
더 데리고 다니자, 이 정도를. 해적 잡자, 해적. 만만할 땐 해적이지. 안 그렇습니까? 해적 어딨나? 백이어가 시비 걸어줬으면 좋겠는데. 병력도 나쁘지 않고. 숙련, 어야, 성장 속도가 예사롭지 않아. 여기 40명 있죠? 맛있겠네요. 먹읍시다. 나도 빠르기 때문에, 지능이 높기 때문에. 검 드디어 쓰네. 가자. 쟤가 옐라인이죠? 아니네. 옐라인, 저 맨 앞에 가는 애네. 가자. 가자! 분명, 저렇게 많아? 잠깐만, 좀 많다. 좀 많다. 좀 많다. 잠깐만, 잠깐만, 좀 많다. 이쯤에 대기하고. 네, 아, 그래도 역시 강해. 그래도 역시 강해. 대검 맛 좀 볼까? 자동 막히면 때리는 방향 자동 막는 건가? 오, 야, 손맛이 역시 달라. 딜로. 야, 길이 봐, 길이. 미쳤어. 때리는 느낌이 안 들어. 휘두르면 죽어, 휘두르면. 휘두르면 죽어. 오, 좋아. 잡아, 잡아, 잡아. 잡고, 잡고, 잡고. 야, 길이가. 오, 야. 이 좋은 걸 안 썼단 말이야? 잡고. 투구도 없는 것들이. 찌르기도 괜찮은데? 투구도. 찌르기가 딜이 안 들어간다고 그러던데, 들어가긴 하네. 가까이 있으면 안 들어간다는 건가? 잠시만요. <laughs> 해적 6. 좋지, 해적. 좋아. 이 정도만 먹고. 근위병 셋, 중보병 5, 공병. 훌륭해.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가는 길에. 가는 길에 하나만 더. 딱 내 집 앞까지 배달해주네. 가자!
강철 방패 든 애들은, 걔네들은 방어를 찍어주죠. 방패수를. 그것보다 나는 그거 보고 싶어. 너 뭔데 등에 뭐 메고 있는 거냐? 너 누구야? 바에슈터? 아, 활이구나! 활 졸라 길어. <laughs> 비켜! 소드마스터한테 방패채로 찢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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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 그래. 딜이 미쳤어. 장난 없는데, 딜이? 장난질이 없어. <laughs> 딜 좀 봐. 미쳤어, 야. 황홀하구만. 이리와. 아. 근위병이지, 너. 방패. 아, 숨기고 있었네요. 내가 또 안 보이게 숨기고 있다가 싸울 때 쓰네. 방패 도끼면은 좋지. 강하지. 다 어디 가냐? <laughs> 아, 친위대는 말 태우죠. 말에서 내리게 하는 거는 좀 오바 같고. 좋아. 유미라 해적. 야, 뭐 이거 600원이나 이 방패가. 잡고, 가서 쿠단. 근위병 둘, 중보병, 저격병. 쿠단, 쿠단, 쿠단. 아, 또 오라고? 이놈의 여자, 이놈의 옆편 내가 아주 들어가 준다. 난 착하니까. 만나러 왔어. 가보겠어. 동료들은 방패 끼게 하죠. 얘네는 멍청해서 잘 못 싸우니까. 아, 돼지고기 먹일까 하나? 닭 하나만 먹일까? 돼지고기 더 싸네. 돼지 먹이죠? 제가 또 뭔데 이렇게 빨라? 아니야, 이게 나은 것 같아. 더 길이가 기니까 15나 길죠? 제 깃발 모양이 검과 방패니까 나는 검을 끼고 내 부하들은 날 지키는 방패다, 이런 식으로 친위대는 방패. 내가 위험할 때 친위대 뒤에 숨으면 되지. 무기 장악도 찍었고. 방패는 5. 아야, 방패 진짜 높다 너. 너는 힘 찍어라. 너는 이제 허스칼 정도의 파워가 있었으면 좋겠어. 때리는 힘이. 무기 장악. 무기 장악 4인데 제가 듣기로는 저 100이 0일 때 100.
이렇게 할 때 5 아니구나. 100, 2가 100이구나. 2가 100, 1이 100, 1이 100, 2가 140, 3이 180, 4가 220이니까 찍어야겠네요. 찍어야겠다 너. 미안. 일단 양손도 찍어주고. 아, 너무 강해 엘라엔. 마음에 들어. 너는 중보병. 궁병. 가자. 선술집 가서. 야, 기병. 아, 기병은 아니야. 기사를 데려오고. 아니. 근위병 넣어. 궁병 25, 저격병 61. 아, 여긴 아니고, 여긴 괜찮다. 너희 문제가 없었구나. 크로우가 문제다. 크로우. 크로우의 방어병력을 잘 쌓아놔야지 1000명이 넘는 병사 쳐들어왔을 때도 어느 정도 비율에 맞춰 나가기 때문에 필요합니다. 지금 너 얼마나 있어? 69? 여기였어. 여기였네요. 전문검사 넣어주고. 가릴 데가 아니었어. 용병검사 데려오고 다시 22명, 22명. 노르드로 할까? 강력한 노르드 병사들 나 데려가겠다. 이리 오너라. 노르드는 제가 여기 친분이 없어서 징집이 별로 안 되네요. 한 명씩 되는 건 좀 심하지 않니 그래도? <laughs> 아니 저 그래도 말이야. <laughs> 한 명씩 되는 건 좀 심하잖아. 이거 왜 이렇게 싸냐? 오, 야, 밥집이야? 대박이야. 선술집 가서. 아, 농부야. 왔다, 왔다, 왔다. 어느 마을인가 내가 돕도록 하지. 야, 알델렌 갑시다. 얘네 알델렌 어딨어? 아, 여기야. 내가 약 타는 데잖아. 아, 그럼 소용이 없는데. 아이씨. 얘네 도시를 도와주면 친분이 쌓여요. 근데 여긴 소용이 없죠. 내가 약탈을 했기 때문에 이미 바닥을 기는 친분이라. 뭐 아니네? 약탈 안 에. 가. 보여줘, 보여줘. 제레무스. 이야, 너 혼자 간달프야 뭐?
가자. 우리 저 알라엔이 양손검을 쓰고 있죠 지금. 크, 멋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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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간다. 예. 지금 이 위잉거린 소리는 저희 집 개소리입니다. 개소리예요. 어떻게 이렇게 잘 일어나서 벌떡 가는지. 아자! 그래. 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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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채로 아주 찢어버려야지. 어? 아? 아? 너무 너무 화끈하다 대검. 끝내주는데? 이 맛에 하는 거였구만 대검을. 지금까지랑 타격감이 달라. 5명. 여기는 다 뺏었으니까 나쁜 짓을 했더니 그들 모으기가 힘들어. 착하게 살아야 돼. 백이어 근위병 넷. 오, 넷? 한 번에? 중보병 셋, 척후병, 저병 둘. 야, 푸짐한데? 푸짐합니다. 척후병, 보병. 노르드 무조건 보병이죠. 얘네 보병이 이 칼라디아 대륙 전체에서 제일 세요. 얘네가 말이 없는 대신 보병이 센 걸로 알기 때문에 지금이 저한텐 최적이죠. 아이, 왜 아무도 안 오세요. 아, 진짜. 네, 9,000원. 9,000원. 훌륭해. 훌륭해. 5명만 주라. 5명만. 야, 페어리첸 가자. 지금 나한테 시비 걸만 나라가 100이어밖에 없는데. 아, 레이바딘 있구나. 아니야. 왜냐면은 여기 지금 노르드가 여기 있고 여기가 100이었기 때문에 저한테 시비 걸지 않을 겁니다. 예, 방패막이가 둘 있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면은 막 노르드랑 붙는다 하면 얘는 너무 세니까 수비 위주로 하고, 저격병으로 수비 위주로 하고, 백이어랑 붙으면 백이어를 뺏어야죠. 일단 한번 수성으로 막아주고 그 다음에 떠들고 있는 사이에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파트 벌써 2개나 끊어. 자, 기술. 아, 보니까 민첩 15에 오림 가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아, 너는 운동 찍어야겠다. 아니야, 무기 장악. 장악해. 장악해. 번더크는 또, 어우, 야, 너도 장난 아니다. 야. 중보병.
중보병, 궁병, 저격병, 노르드 보병. 노르드 보병이 진짜 좋지. 좋아, 좋아. 훌륭해. 아이, 기병. 야, 너 너무 대화도 안 걸고 막 쳐들어오는 거 아니냐? 너답지 않다. 아, 말도 안 걸고 그냥 들어와서 그냥 쳐버리네, 이제. 내가 주정병이 좀 잡았지, 하긴. 경계할 만하다. 내가 한 게 있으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기계원리가 51, 썩은 돼지 팔아주고, 논리학, 가치, 검투술. 검투술 한번, 검투술이 그건가 보다. 그거. 그거. 여기서 대기하자. 아, 여기 대기하다 전쟁 나면은 맞아 죽으니까 크로우로 가자. 가장 내 도움이 필요한 크로우 성으로 가서 오늘도 하룻밤을 지샜군. <laughs> 보병. 야, 훌륭해. 얘는 조금만 올려줘도 장비도 좋고 전투력도 좋아요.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보병들의 가성비가 되게. 아침. <laughs> 저격병 5 넣었고 근위병 12 넣었고, 로독과 케르지트 평화. 아, 로독 케르지트는 뭐 나랑 싸울 일이 없기 때문에. 하, 코탈라이 귀찮은 여자. 아, 야, 가자. 쿠로 일단 도시 관리해주고 감옥탑 실행합니다. 돈이 많이 들긴 하지만 도시를 관리해주는 건 중요하죠. 제가 이걸 뺏길 생각이 없기 때문에, 영원히 안고 갈 거기 때문에. 전문 검사 다시 올려준다. 야, 투구부터 멋있어. 아, 마음에 들어. 근위병, 궁병, 저격병, 선술집, 용병, 경기병, 농부. 농부! 몸값 거래인한테 일단 팔고, 농부한테 먼저 받읍시다. 받고 나가야 돼. 안 그러면은 어디야? 우슬룸 가는데 숙녀한테 먼저 가고요. 내 연애 사업이 먼저지. 미천한 것 아니야.
아, 이렇게 말만 걸면 돼요. 뭐 딱히 할 거 없습니다. 제가 이제 시를 모르기 때문에. 16이죠 지금? 우슬룸으로 가자. 우슬룸 구해주러 갑시다. 도적대 43명. 야, 이제는 아주 떼거지로 나와. 그래 좋아. 밀고 들어가자. 제 부 쉐이더가 8명이죠? 말 타고 덤벼? 크, 옐라에 잘 죽인다. 대검이 잘 잡긴 한가 보다. 아, 뭐야. 비켜! 대검이 확실히 잘 때리나 보다. 옐라인이 막 잡는데? 하하하. 여기서, 치졸하게 이렇게 활질을 잘 잘라주고요. 네, 머리 깨주고. 찌르자, 찌르자, 찌르자. 오케이. 오, 좋아. 오, 찌르는 딜이, 오, 좋아. 76. 전문검사. 크, 멋진 거 봐. 장난 아니거든. 뭐야. 아, 옐라엔, 260까지 올라가니까 이 이상은 뭐 찍을 필요 없죠. 31 다정함. 중보병, 용사 둘에 숙련. 아, 용사 올려. 용사, 아, 용사 스펙이 거의 근위병급이야. 아, 진짜 노르드 진짜 미쳤어. 미친놈들이야. 숙련보병이 제가 듣기로는 해적급이라 그랬어요. 아, 미친놈들이야 진짜. 쟤네들이랑 전쟁 어떻게 하나 몰라. 그냥 병종의 질 같은 걸 따질 수가 없어. 너무 세가지고 다 세서. 스와디아 대 로독. 아, 스와디아랑 로독이랑 붙으면 나한테는 시비 안 걸겠네? 지금 이거 뺏긴 거 보니까 노르드랑 백이어랑 전쟁 중인가 보네요.